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제가 어제 그 방송에 예고했죠. 저희 오늘 제가 요만큼 국민이 다이를 조금 다이를 비워야 해요. 여기도 금다육을 밭을 만들기 위해서 또 뿌리 없는 또 수입 아이들도 좀 있고 해서 예, 공간을 조금 활용을 하다 보니까 요 국민이들을 어떤 여건상 제가 조금 정리를 해야 네, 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50% 할인을 합니다. 화분째 배송을 할 거고요. 근데 지금 겨울이긴 하지만 그래도 살짝 뿌리 손질하셔서 분갈이 하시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제가 흙은 몇 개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수량이 많지 않아요. 수량이 많지 않고요. 이렇게 이 다이가 좀 넓은데 뒤에가 손이 못 닿을 정도로 뒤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손님들 오셔도 꺼내드리기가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할인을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휴밀리스 군생이에요. 24,000원이고요. 15cm 정도 되고 머리수는 상당히 많습니다. 요 아이는 놀놀이하게 물이 들죠. 묵으면 상당히 굳혀지면 이쁜 아이고요. 수량은 2, 4, 6, 80, 10개 있네요. 10개. 네, 10개. 그 다음에 가격은 24,000원이에요. 예, 50% 할인을 하는데 무조건 50%가 아니고요. 10만원 이상 구매 시 50% 할인을 해드립니다. 10만원 이상 구매 시 50% 할인이에요. 휴밀리스 군생 24,000원 사서 12,000원 아니고요. 10만원 이상. 왜냐면 이게 네, 방송, 예, 그렇죠. 네, 자, 파스텔 철화 8,000원입니다. 요게 화엽이에요. 화엽. 화엽 뜰 시간도 없어요, 저희가. 예, 이렇게 다 띄어야 되는데. 자, 사이즈 한 15cm 정도 되고요. 상당히 큰 대품이에요. 군생이죠. 자, 10만원 이상 구매 시 50% 할인을 해드립니다. 파스텔 철화 2, 4, 6, 8, 9개 있네요. 9개. 그 다음에 요거는 홍상. 자, 보시면 홍상 정말 빨갛게 물드는 아이고요. 사이즈 12cm에서 13cm 정도 나옵니다. 네, 자, 홍상 18,000원입니다. 10만원 이상 몇 개 안 사시면 10만원 될 것 같아요. 10만원 딱 구매하시면 50% 할인해서 10만원 구매하시면 5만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홍상 18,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까르띠에 금으로도 많이 판매가 되고요. 지금 금 하우스들은 까르띠에 금으로 많이 판매가 되는데 제가 조금 모주동에 넣고요. 요 아이는 미엘라 금으로 나왔습니다. 24,000원, 3두입니다. 3두에 24,000원이고요. 아이고, 이 안쪽까지 넣어놔가지고 자리가 부족해서 네, 13cm, 12cm 정도 되는, 일단 머리 하나야 머리 3개가 나가는 거죠. 3개. 3두에 조금 사이즈는 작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아이들이 모아져 있을 경우는 조금 작을 수도 있습니다. 미엘라금 24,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멕시코 로즈. 멕시코 로즈, 아이고, 네, 10cm고요. 밖에 노지가 또 들어와야 되다 보니까 밖에 노지 아이들 제가 두들레아 종류 아이들 내놓은 게 있어서 그것들 다 들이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많이 복잡합니다. 그래서 할인을 합니다. 밖에 있는 아이들을 들이다 보니까 멕시코 로즈 군생입니다. 20,000원입니다. 아우, 머리 밥 많네요. 자, 20,000원. 그 다음에 팅커벨 군생 6,000원입니다. 팅커벨 군생. 이 아이도 묵으면 상당히 이쁜 아이죠. 6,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미니 부다. 네, 미니 부다. 이쁘네요. 사이즈 6cm고요. 머리 밥 많아요. 네. 아유, 여기 막 아가들 나오는데도 색감이 이렇게 이쁘게 나오네요. 요거. 네. 미니 부다 6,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아가보이데스 금입니다. 가격은 20,000원. 자, 아가보이데스 금. 제가 조금 모주실에 넣어서 대품으로 커팅해 보려고 구매한 아이인데요. 자, 아가보이데스 금. 금 잘 들었고요. 뭐 2두짜리도 있고 1두짜리도 있는데 가격은 사이즈는 한 5cm, 6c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가보이데스 금 20개, 20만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네, 요거 크라시언 라이언 5,000원입니다. 5,000원. 크라시언 라이언. 이 철화 묵으면 상당히 이쁘죠. 철화 엮임도 좋고요. 사이즈 8cm 정도 나옵니다. 크라시언 라이언 5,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베라가모. 베라가모 20,000원이죠. 자, 사이즈 7cm고요. 많이 이뻐졌네요. 네. 똘똘한 아이로 하면 한 10개 정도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베라가모 20,000원입니다. 베라가모 20,000원. 10만원 이상 구매 시 50% 할인이에요. 자, 아이시그린. 예, 8cm고요. 3두짜리예요. 아이시그린. 이렇게 묵으면 말가리하게 묵다가 이 아이들이 묵으면 또 엄청 놀놀이하게 휴밀리스랑 비슷하게 놀놀이하게 단단하게 굳혀지죠. 아이시그린 6,000원입니다. 자, 프랭크.
프랭크 사이즈 12cm 두 개 남았네요. 네, 잎장에 이렇게 조금씩 상처 있어요. 여기 밑에. 괜찮아요. 이거는 뭐 아이들이 크면서 생긴 상처라. 프랭크 2만원 두 개 남아 있습니다. 자, 어메이징 그레이스 16,000원. 네, 어메이징 그레이스 요렇게 예쁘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단단하니 어메이징 그레이스 16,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블랙퀸, 요 어메이징 그레이스 16,000원짜리 5개 있네요. 자, 블랙퀸 사이즈 예, 한 8cm 정도 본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예, 거의 8cm 안에 블랙킹 8,000원입니다. 요것도 수량 많지 않아요. 색감 안에 보라색으로 잘 물들고 있고요. 아이보리 3개 남아있네요. 아이보리 8,000원입니다. 사이즈 크지 않아요. 네, 작은 거 구매하셔. 요거 제가 알기로는 밑에 자구가, 예, 자구가 이렇게 다 달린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아이보리 8,000원 3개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황금 메비나금. 네, 황금. 일반 메비나하고 조금 틀려요. 더 도톰하고 잎장도 더 똠똠해요. 아마 교배종으로 나온 아이 같습니다. 그리고 메비나 특징이 이렇게 사이사이 층수마다 새끼 많이 달지요. 황금 메비나금 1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퍼스트 리폼대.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습니다. 다섯 개. 색감은 제가 물을 조금 안 줘서 7cm입니다. 예. 퍼스트 리폼대 24,000원. 그 다음에 멀로 철화. 멀로 아이들 대품으로 만들어서 굳혀놓으면 중국 상인들이 엄청 잘 가져가는 아이들이죠. 십몇 년 전부터 가져가던 아이들이 아직도 여전히 가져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멀로 또는 멀로 철화가 많이 유행을 해요. 자, 멀로 철화 10,000원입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요거는 클로비스. 클로비스 40,000원짜리 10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요런 거 뭐 한두 개만 하시면 금방 10만원 될 것 같아요. 그러면 50% 할인 받으면 클로비스 하나 공짜로 받는데, 그죠? 잘, 예. 자, 10cm 나오고요. 클로비스 40,000원입니다. 수량 좀 있네요. 자, 몽블랑. 몽블랑 36,000원이고요. 네, 9cm입니다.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금방 조기 품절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빨리 주문 또또또또 주세요. 그래야 저희가 개수 체크해가면서 판매를 할 생각이거든요. 몽블랑 36,000원짜리 2, 4, 6개 있습니다. 6개. 네, 사이즈 6개마다 사이즈 다 좋네요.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아메스트로. 자, 아메스트로 사이즈 작은 아이 사이즈 재볼까요? 네, 9cm 정도 나오는데 9cm 이상의 아이들이 다 나갈 거예요. 네.
2두짜리도 있고 2두짜리는 한 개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아이들 좋지요. 밑에 잎장에 이렇게 물 주면서 조금 터진 아이들. 예. 근데 송잎장 위는 깨끗하게 나오니까 밑은 하엽지니까 상관없을 겁니다. 아메스트로 24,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피델레오. 자, 피델레오 75,000원. 네, 피델레오 75,000원. 요거는 12cm 정도 나오는데 자구가 두 개씩 다 달려있는 피델레오. 예. 어제 요 아이들도 아마 수입 들어와서 키운 아이들일 거예요. 근데 어제 저희가 다른 업체에서 수입 올렸는데 되게 상당히 비싸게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피델레오 75,000원입니다. 자구 두 개씩 다 달려 있고요. 자, 엘리자베스 철화 40,000원. 이거 누가 찜했다가 패스하신 거 하나 남아 있습니다. 철화 엮임 좋고요. 군생이라서 예, 뚜루룩 철화, 뚜루룩 철화, 철화로 엮이고 생을 입고 엘리자베스 40,000원입니다. 자, 화이트 에보니 하나 있네요. 화이트 에보니. 자, 사이즈 12cm 정도 나오고요. 화이트 에보니 이거 24,000원짜리입니다. 화이트 에보니 24,000원. 자, 피에트금 하나 있네요. 피에트금 10cm 나옵니다. 요거 20,000원입니다. 피에트금 20,000원. 자, 요거는 아리아나예요. 아리아나. 아리아나인데 3개만, 4개만 제가 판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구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만, 예, 5개만 판매를 할게요. 왜냐면 여기 제가 그 도매상에서 가져올 때요, 속에 잎이 살짝 기스가 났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5개 빼고 기스 안 난 아이. 자, 사이즈는 한 13cm 정도 되고요. 아리아나 24,000원짜리. 자, 2두짜리, 2두짜리, 아니 3두짜리 2개 나가고요. 1두짜리 3개 이렇게 나갑니다. 네. 자, 아리아나 24,000원요. 그 다음에 자, 로즈. 로즈. 이 아이 목대가 상당히 좋아요. 예. 이제 이 두둘레하는 겨울이 예, 제철이죠. 로즈 50,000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요 아이는 그 그린플로라. 옛날에 처음에는 클라우드 킹, 아니, 클라우스로 나왔었는데 요즘 와서는 이름이 바뀌어서 예, 그린플로라로 나오더라고요. 요렇게 머리 좋고 목대 있고 요런 아이들 다 목대 있어요. 네, 요 아이 11만원입니다. 11만원. 네, 11만 2, 4, 6, 8개, 8개 남아있네요. 자, 요거는 백성. 네, 백성 16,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더스티 로즈 10만원 이상 구매 시 50% 할인합니다. 10만원 구매하면 5만원만 내시면 돼요. 자, 요거는 더스티 로즈. 더스티 로즈 14cm 나오고요. 군생이에요. 네, 잠깐만요. 자연인지 한번 볼까요? 이제 갖다 놓고 나니까 아이들 얼굴이 달달 달궈지기 시작하네요. 자연군생 같아요. 아니면 어릴 때 아주 깊숙이 어릴 때 커팅을 했던지. 더스티 로즈 군생 2만원입니다. 자, 환엽 카이저. 네, 환엽 카이저. 레드 카이저, 환엽 카이저 빨갛게 물이 드네요. 9cm 나오고요. 환엽 카이저 5만원입니다. 요거 두 개 하시면 10만원이에요. 그러면 두 개를 한 개 값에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거죠. 자, 환엽 카이저, 그 다음에 5만원이고요. 파랑새, 자, 파랑새 쌩얼입니다. 11cm 정도 나오고요. 가격은 6,000원이에요. 6,000원. 그 다음에 샴페인 대품. 샴페인 묵으면 묵히시고 달달 달구시면 상당히 이쁘죠. 자, 14cm 나오는 아이 2만원입니다. 2만원. 자, 그 다음에 라조야 철화 4개 남았습니다. 라조야 철화 4개. 라조야 철화 4개 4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레드 다이아몬드 35만원. 네, 레드 다이아몬드 35만원. 네. 요거는 노블다육 그 바코드와 예, 이름표 나가지요. 자, 원종 콜로라타 군생. 자, 11cm고요. 원종 콜로라타 군생 2만원입니다. 또 흑장미. 흑장미 24,000원이고요. 자, 사이즈 11cm예요. 상당히 좋아요. 하엽 싹 띄시고, 저희가 뭐 이렇게 많이 있다 보니까 하나하나 일일이 이렇게 한엽 처리를 못해서, 예, 예쁘게 구매하셔서 예쁘게 화분에 옮기셔서 예쁘게 좀 키워주실 분 찾습니다. 흑장미 24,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시에라 군생. 네, 시에라 군생 사이즈 한번 볼까요? 한 12cm 정도 되고요. 군생입니다. 시에라 15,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젤리젤리 18,000원. 자, 6cm예요. 젤리젤리. 자, 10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50% 할인해요. 자리 부족으로 저희가 노지에 지금 두들레아랑 뭐 이것저것 아이들이 다 들어와야 돼요. 들어와야 되는데 제가 금밭을 이렇게 계속 만들다 보니까 아이들 국민이들이 네, 저희 매장에서는 아주 네, 혹하게 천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쁘게 키워주실 분 찾습니다. 자, 머티철화, 머피철화. 사이즈 한 15cm, 16cm 되는 대품이고요. 머피철화 2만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비치 후리대 군생이에요. 완전 군생. 예, 자연군생이고요. 대품이에요. 자, 가격 3만원입니다. 비치 후리대. 정말 이쁘게 물드는 아이죠. 자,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안쪽에다 넣어놔서 자리도 못 잡았어요. 예, 자, 매직잼 골드, 매직잼 골드 대품 자연군생이고요. 14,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스키네리 만원입니다. 만원. 자, 요 아이는 화이트 그린이에요. 화이트 그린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10두 이상 나가고요. 10두 이상 나가고, 자, 보시면 목대 너무 좋습니다. 요거 구매하시면 내년 봄까지 분지하고, 요렇게 보면 다 요렇게 분지를, 분지를 요렇게 하지요. 요런 아이들 영양분 화분갈이 하시면, 지금 겨울철이라 얘네들이 성장하는 시기잖아요. 분갈이 하시면 아이들 대품 최소한 30두 이상 만들 수 있습니다. 요 아이들 현재 금액이 제가 이게 제가 어제 잘못 공지를 드렸더라고요. 금액이 2만원입니다. 네, 2만원. 한 포트에 2만원이고 10두 이상이고요. 겨울에 성장하는 동양종이다 보니까 키우시면 아이들 30두 이상, 50두까지도 분지를 해요. 이렇게 하는 아이. 자, 목대 너무 좋고요. 보시면 제가 다른 걸 떠나서 목대가 너무 좋아서 가져갔어요. 그거 깔끔해요. 아이들이. 잎장도 막 길쭉길쭉하게 빠진 게 아니라 통통하니 짧게 빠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쁜 아이, 수형은 조금 뭐, 예, 고를 수도 있지만 예쁜 아이로 제가 골라왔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로, 아우, 보세요. 여기. 예, 여기 보니까, 예, 다 자연군생이에요. 커팅 아닙니다. 자연군생. 화이트 그린이 2만원입니다. 자, 멀로. 제가 아까 전에 멀로 철야 말씀드렸죠. 멀로가 2만원이에요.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고요. 요 아이 분갈이 하셔서 굳히시면 상당히 이쁜 아이입니다. 네, 조금 노지에서 굳히던 아이들이라 약간 잎장에 상처 조금 있어요. 이렇게 괜찮아요. 요거는 뭐 어떤 병균 때문이 아니고 밖에 노지에서 있는 아이들은 조금 그런 현상이 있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요거는 로제 대품입니다. 로제 대품이 있어서 제가 가지고 왔어요. 자, 사이즈 10, 한 8cm 정도 되고요. 로제 대품입니다. 가격 5만원입니다. 네. 자, 5만원. 로제 대품 5만원입니다. 사이즈 5개밖에 없어요. 아니, 개수 5개밖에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라탐철화.
정말 빨갛죠? 네. 정말 옛날에 이거 비쌌었는데. 네. 많이 번식해서 나오다 보니까 지금은 가격이 좀 많이 떨어졌죠. 사이즈 9cm고요. 그만큼 이쁜 아이예요. 물들어 놓으면 정말 환상적으로 이쁜 아이. 네. 자, 라탐철화 24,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싱. 약간 야생 콜로라타 같기도 하고요. 또 멕시칸 스노볼, 아니 멕시칸 뭐 같기도 하고요. 네, 사이즈는 한 10, 한번 재볼까요? 한 17cm 정도 돼요. 자, 3개 있습니다. 아이싱 60,000원입니다. 환엽으로 입장 좋고요. 네, 달달달 담그면 상당히 이쁠 아이 같습니다. 자, 간츠. 간츠 100,000원입니다. 네. 사이즈 대신 작아요. 자, 5cm예요. 간츠 5cm. 사이즈 5cm. 얼굴 정말 좋습니다. 간츠. 간츠 수량 2, 4, 6, 8, 10개밖에 없어요. 간츠 100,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TM. TM 20,000원이고요. 9cm 나옵니다. 20,000원. TM 20,000원입니다. 사이즈, 아니, 개수 한 10개밖에 없네요. 자, 파랑새 군생, 자연군생이에요. 요거는 수입을 한 아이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뿌리 내린 건데 정말로 자연군생이고요. 멀로 또한 파랑새 또한 정말 물들면 색감 단단하게 굳히시면 정말 이쁜 아이죠. 파랑새 군생, 파랑새나 이런 아이들은 별로 군생이 없어요. 다 커팅을 해서 만드는데 여기는 군생을 만들었더라고요. 파랑새 군생 24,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콜로라빈 철화 20,000원. 자, 사이즈 10cm고요. 요것도 10개밖에 없어요. 네, 정말 환상적으로 이쁘게 물드는 아이죠. 라인 찍으면서 정말 이쁜 아이고요. 그 다음에 프로모리 2두짜리 나갑니다. 100,000원. 사이즈는 한 10cm 정도 돼요. 프리모리 2두 10만원짜리 수량 몇 개 없습니다. 요것도 50% 할인하는데 10만원 이상 구매 시 50% 할인입니다. 토스카넬리 20,000원입니다. 사이즈 작아요. 자, 작은 거 사셔서 크게 키우시면 되니까 5.5cm 나옵니다. 토스카넬리 20,000원. 그 다음에 레드랜스. 레드랜스 손톱이, 요 아이는 손톱이 정말 예술적이더라고요. 이렇게. 예. 사이즈 한 6cm 정도 돼요. 레드랜스 8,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아시죠? 제이드스타. 네, 제이드스타 40,000원. 네. 이렇게 요런 아이들. 자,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한 10cm 정도 나옵니다.
제이드 스타 4만원입니다. 블루 드래곤 작아요, 사이즈. 예, 5.5cm. 요것도 5.5cm 나와요. 요 작은 아이 구매하셔서 2만원이에요. 예, 50% 할인 받으시면 저렴하게 사실 수 있죠. 요 한 아이를 50% 할인하는 게 아니라 10만원 이상 구매 시 50% 할인합니다. 블루 드래곤 네, 2만원입니다. 자, 스텔라. 스텔라도 묵히면 정말 키우면 멋진 창 되죠. 9cm고요. 스텔라. 자, 스텔라 6만원입니다. 요 아이도 네, 정말 오목한 화분에다가, 예, 깊이 있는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면 상당히 이뻐지는 아이죠. 자, 그 다음에 블루드래곤. 블루드래곤이 24,000원짜리가 있고 2만원짜리가 있네요. 자, 8cm고요. 블루드래곤 24,000원짜리. 조금 사이즈가 큽니다. 네, 아, 2만원짜리보다 24,000, 4,000원 더 내고 24,000원짜리 구매하시는 게 더 좋겠네요. 그죠? 예. 그 다음에 가이아. 가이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습니다. 6개. 10만원이고요. 네, 9cm 나옵니다. 자, 가이아 얼굴 보이시죠? 예, 가이아 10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모로파티. 아모로파티 11cm 나오고요. 목대 있네요. 네. 층수 좋고요. 아모로파티 2두. 약간 끝이 이렇게 피멍이 드는 아이예요. 네. 그 다음에 로망. 로망 군생 10cm고요. 네. 로망 군생 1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나나 후쿠미니 군생 10,000원. 네, 10,000원 11cm예요. 미니 군생 10,000원입니다. 네, 자, 군생이고요. 요거 몇 개 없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있네요. 9개. 네, 10,000원입니다. 자, 플로리디티. 플로리디티. 자, 사이즈 11cm 나오고요. 10cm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머리수는 한 3두 정도 있네요. 플로리디티. 요것도 수량 5개밖에 없어요. 자, 14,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홍상. 홍상 2두짜리. 홍상 2두 11cm고요. 요것도 6개밖에 없네요. 2두 18,000원. 그 다음에 러우철아. 러우철아. 자, 사이즈 12cm고요. 러우철아 군생 10,000원입니다. 네, 요것도 4개밖에 없어요. 수량이 적고, 예, 그러니까 빨리들 주문 주시면 구매하실 수 있어요. 요게 50%, 10만원 이상 구매 50% 할인이니까 좀 다양하게 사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로라 군생 10,000원입니다. 네, 4개 남아있네요. 그 다음에 주성 도감마리아. 네, 5개 남아있어요. 자, 7cm입니다. 네, 주성 도감마리아 4만원. 그 다음에 케라리언 얼큰이. 케라리언 얼굴이 얼큰이에요. 얼큰이. 요런 아이들. 자, 11cm고요. 네, 케라리언 얼큰이 15,000원. 요거 샤넬 핑크 10,000원입니다. 샤넬 핑크 10,000원. 저희 조카가 이렇게 화분에다 딱 심어놨네.
7cm, 6cm 나오네요. 6cm 정도 나오네요. 샤넬 핑크 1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제크. 제크. 자, 6cm 나오고요. 제크도 이쁘네요. 예, 상당히, 예, 이쁘죠? 예, 한번 대품을 한번 키워보세요. 제크 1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슈퍼오션. 슈퍼오션 6,000원. 정말 빨갛게 물드는 아이 슈퍼오션. 사이즈 작아요. 한 5cm 정도 돼요. 네, 그 다음에 콜로세움. 콜로세움도 한 5cm 되네요. 4cm 정도 되네요. 자, 예, 4cm 정도 되네요. 콜로세움 6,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토리안. 토리안도 한 4cm 정도 되네요. 네, 토리안 4cm 6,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스파이스. 스파이스 한 5cm 정도 되고요. 스파이스도 이쁘죠? 예, 8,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먼디. 먼디. 아, 이쁘죠, 먼디. 자, 8cm 정도 되고요. 먼디 20,000원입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오늘 지금 현재 1탄으로 올려드리고요. 2탄은 두들레야 종류를 좀 저희 하우스에 있는 아이들 수량은 많지 않아요. 1탄은 국민이 창 드리고요. 아, 여기도 또 있네. 자, 아도니스. 아도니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있습니다. 아도니스. 자, 사이즈 12cm 정도 돼요. 아도니스 10,000원, 100,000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요거는 <clears throat> 버팔로. 자, 버팔로 사이즈 8cm 정도 되고요. 요런 아이들입니다. 버팔로. 예, 요런 아이들 버팔로 18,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립스틱 교배종. 립스틱 교배종. 자, 8cm 나오고요. 립스틱 교배종 10,000원입니다. 네. 근데 상당히 이쁘네요, 물이. 여기는 살짝 금줄도 보이네. 이런 아이들에서 금이 나와서, 예, 금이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엠보입니다. 엠보. 엠보 5cm예요. 엠보. 작아요. 사이즈. 엠보 14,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로슈라리아 대품. 사이즈 한 15cm 정도 되네요. 동그란 화분. 집에 뭐 이렇게 돌아다니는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면 정말 동글동글. 요게 성장 시에는 이렇게 확 벌어졌다가 또 쉬는 잠자는 시기에는 이렇게 동그랗게 구슬같이 이렇게 모아지죠. 봉우리같이, 꽃봉우리같이. 네, 이렇게 되는 아이 로슈라리아 대품 5개 있습니다. 20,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제가 오늘 요렇게 올려드리고요. 요 아이들 10만원 구매. 자, 1탄에서 국민이 창 10만원 구매 시 50% 할인을 합니다. 그래서 50% 할인 받으셔서 예, 한번 구매하셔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은지네다육, 예, 국민다육 창 50% 할인 1탄입니다. 제가 잠시 후에 2탄은 오후에 두들레아 종류나 요런 아이들로 다시 한번 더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